스토킹 범죄 발생을 막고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 스토킹처벌법 개정을 추진합니다. 핫한 정책을 쉽고 빠르게 김소통의 1분 정책. 스토킹 범죄 처벌 강화 추진 방안 3가지. 첫 번째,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기소할 수 없는 반의사불벌죄 조항을 폐지합니다. 가해자가 합의를 목적으로 피해자에게 위협을 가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 스토킹 범죄자에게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부착해 피해자를 보호합니다. 가해자가 피해자로부터 일정 거리 이내 접근 시 실시간으로 경보가 울리고 보호관찰관의 신속한 개입으로 2차 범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온라인 스토킹 처벌도 강화됩니다. 지금까진 가해자가 온라인에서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피해자를 사칭하며 괴롭히더라도 관련 규정이 없어 처벌이 쉽지 않았습니다. 온라인 스토킹의 정의와 범죄 행위를 명확히 규정해 스토킹 범죄 처벌의 사각지대를 없앨 예정입니다. 핫한 정책 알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